형, 그렇게 힘 빼게 해줘요, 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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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유튜브에 꼭 이거 분량 많이 넣어줘야 돼요.
안녕하세요. 인랸트레인의 이지훈입니다. 오늘은 5월 25일에 있었던 설악그란폰도 대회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설악 그란폰도는 205km의 대회로 저는 메디오폰도에 참가를 했고요. 메디오폰도는 105km 대회입니다. 지금 화면은 그란폰도 뛰시는 분들이 스페셜 보급을 맡기는 장면이거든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형 유튜브에 꼭 이거 분량 많이 넣어줘야 돼요.
언제나 대회 출발 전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대회를 출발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저는 이렇게 청하 형님과 용화 그리고 이렇게 지인들과 같이 출발을 했는데 어느 순간 용화는 떨어져서 나갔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체인 이탈이 있어가지고 체인 끼니라고 조금 늦었다고 하더라고요. 청하 형님도 계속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달리시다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셨는지 뒤로 빠지셔서 용화랑 같이 달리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달리고 있던 윤수랑 정이랑 만나서 계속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나 동영상에 올려줘. 이름 써놔. 뒤에까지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페달 마피아 보내드립니다. 100 남았어요.
안녕하세요.
페달 마피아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비슷한 사람 만나게 페달 마피아 보내드립니다.
스피드 화이팅! 안녕하세요.
언제 오나 계속 기다렸잖아.
정인아 혼내세요.
<laughs>
지금 이 정도 맛있는 사는 정인이 누나였어요.
이거 여기다 주차하세요.
잠시만요.
아.
자전거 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 정도면 신거지.
빨리 가시죠.
여기가 빨리 안 가니까 신기한 점프.
빨리 가시죠. 형님 빨리 가시죠. 지와? 크래픽스 줄까? 크래픽스 줘?
주세요.
기적 기적.
감사합니다.
크림픽스 커피 맛은 어떠신가요? 기침이 나오는 맛입니다. <laughs> 자기네 메디오였어? <laughs> 아, 그란 아니었어? 그란인 줄. 감사합니다. 네. 49702.
저 앞쪽부터 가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